오, 사, 삼, 이, 일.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불타는 전염병. 충격 불길 회전대.
나가는 사람 준비하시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나가시고. 큰 거 꼭 깨워주세요. 큰 거 하나, 오케이. 일단 다 됐다.
충격 불길 회전대.
쫄 죽으면은 불꽃 오는 거 삼 개 해주시고. 나무정령 어글 잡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불타는 전염병.
깨우기 준비. 건방기 피할 준비해주고.
당신에게 충격 불길 회전대.
나가. 큰 거 깨워야 돼. 두 개 한꺼번에 깨울 수 있지. 나이스, 잡았어.
서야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이번에 갱생기 한번 먹을 생각하고.
불타는 돼지.
건방기 조심. 이 단계 곧 갈 거니까 광 빨리 쳐. 탱커 아픈 타이밍이니까 외생기 준비.
단계 전환.
성기살깔공 전부해주고 랩 중앙에 있지. 어글 꽉 잡아줘. 탱커들 존나 아픈 타이밍이다. 어, 탱커들 방벽 올릴게. 방벽 쓸라면 써. 네모 좀 크루메시 멀리 가줄래? 고마워.
불씨 충만.
쫄 끝까지 찍어줘야 된다.
티토.
왜 죽어?
서야곤.
어.
불씨 충만.
불 태워주고 끝까지 캐치볼 해줘. 하반신마비 얼방 있으면 오케이. 생각해야 돼.
꼬리 뽑힌 고뇌.
좋아. 전부 좀 해줘.
고업.
단계 전환.
버프 한번 챙겨줄 사람 챙겨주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쫄 따고 제뉴 준비하시고. 쫄 따고 위치 봐.
불타는 전염병.
큰 쫄 위치 보고 큰 쫄 근처로 미리 가 있으면 존나 섹시하겠지.
충격 불길 회전대.
어, 저기 X 쪽에 두 마리 있는 거 확실하게 깨워주기만 하고 나머지는 나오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바질토 깔아주세요, 다음에. 오 초 뒤에 지금 바질토 바닥에 깔아줘.
당신에게 폭탄.
나가고. 후도가 했으니까 나머지 뛰어.
오십 퍼센트,
줄에 겹치지 마. 오케이.
삼십 퍼센트, 삼십, 오십 퍼센트.
생각하면서.
충격
전방.
하야건.
나 자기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불타는 전염병.
한개 준비. 아프다 이번에 갠생기 타이밍. 제집 한번 올려주세요.
진,
방 먼저 쓰고 나가줘.
광역 데미지
확실하게 나가줘. 오십 있으면 해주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탱커 아픈 타이밍이니까 외생기 잘 챙겨주고 딜러도. 신기님도 탱커 좀 봐주세요. 공화 타이밍. 포션까지 생각해 지금.
오십 퍼센트.
어, 다 써요. 어차피 끝이라.
단계 전환.
쭉 어글고. 전부 십칠 초 뒤에 오면 탑골링 올려줘. 쫄부터 먼저 마무리해주세요. 전부 안 들어가 있어. 그리고 어글은 조심해줘, 딜러도. 탱커가 한꺼번에, 한 번에 못 잡아. 더 멀리 X죠. 하반신님 나이스. 터치 좋았고. 여기서 마지막 갠생기 다 턴다는 마인드로 해주세요.
불씨 충만.
어둠,
불씨 충만.
칠토,
단풍님 좋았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살려줘 다.
꼬리 뽑힌 고뇌.
마무리. 방벽 안으로 들어오려면 들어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계 전환.
계속 생겨난.